안녕하세요. 아리조나의 뱀에 대해서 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아리조나가 미국에서 독사 종류가 제일 많다고 하죠.
맞아요. 무려 열네 종인데 그중 열세 종이 방울뱀이라니. 어후, 정말 놀랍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음, 아리조나 뱀들 종류부터 특징, 또 언제 어디서 자주 나오는지.
아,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안전수칙까지요.
맞습니다. 핵심만 딱 뽑아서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냥 뭐 정보 나열보다는 재미있는 사실도 좀 섞고요.
어떻게 하면 뱀하고 안전하게 같이 지낼 수 있을지 그 지혜를 얻어가는 게 목표죠.
네, 바로 그겁니다. 자료 중에 진짜 아찔했던 게 어떤 여성분이 차 뒷좌석에서 방울뱀을 발견했다는.
아, 저도 그거 봤어요. 정말 상상만 해도.
네. 그리고 기온 일 도 오를 때마다 뱀이랑 마주칠 확률이 육 퍼센트씩 오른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잖아요.
음, 네.
네, 그것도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기후 변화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이런 이야기들 통해서 막연한 공포심은 좀 버리고 정확한 정보로 딱 무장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아리조나에는 총 열네 종의 독사가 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방울뱀이 열세 종이고 나머지 하나가 코랄뱀입니다.
아, 코랄뱀. 그건 좀 다른가 보네요.
네, 독성은 아주 강한데 성격 자체는 온순한 편이라서요. 먼저 이렇게 건드리지만 않으면 공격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군요. 그럼 제일 흔하다는 그 방울뱀들, 얘들은 어떻게 딱 알아봐야 할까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어, 좋은 질문인데요. 방울뱀은 보통 머리 모양이 삼각형이에요.
아, 삼각형 머리?
네, 그리고 눈동자가 고양이처럼 세로로 이렇게 찢어져 있고요. 또 눈하고 콧구멍 사이에 열을 감지하는 작은 구멍, 피트기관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특징이죠.
피트기관이요? 아, 그걸로 먹이를 찾는 건가 보네요.
맞아요. 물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확실한 건 꼬리 끝에 달린 방울인데
그렇죠. 방울뱀이니까요.
근데 이게 뭐 어릴 때는 없거나 또 다른 뱀이 소리를 흉내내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이것만 딱 믿으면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다른 확실한 방법은요?
독사들 꼬리 끝은 보통 좀 뭉쭉하고요. 독 없는 뱀들은 좀 더 뾰족하게 끝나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그리고 코랄뱀은 그 띠 패턴 있잖아요.
네네, 색깔띠.
빨강, 노랑 또는 흰색, 검정 순서. 이 순서의 띠 패턴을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빨강 다음에 노랑이면 조심하라. 뭐 그런 말이 있던데. 피닉스 근교에서는 그럼 어떤 방울뱀이 흔한가요? 웨스턴 다이아몬드백, 모하비 이런 이름들이 보이던데요.
네, 맞아요. Western diamondback, 모하비, 검은꼬리 방울뱀, 뭐 얼룩방울뱀, 호랑이 방울뱀, 사이드와인더 이런 애들이 비교적 흔하게 보입니다.
종류도 많네요.
얘들은 주로 언제 활동하죠?
주로 삼월에서 시월 사이에 활동하는데요. 특히 사월, 오월, 그리고 구월 이때가 제일 왕성해요.
봄하고 가을이네요.
네. 그런데 이게 또 고도나 기온에 따라서 좀 달라요. 더운 사막 지역은 봄부터 가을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좀 높은 고지대는 여름철, 그러니까 한 오월에서 구월 사이에 주로 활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식지도 다양하다면서요? 사막뿐만 아니라 숲이나 뭐 심지어 도시 근처에서도요?
맞아요. 사막, 숲, 심지어 공원이나 새로 지은 주택단지처럼 도시하고 자연이 딱 만나는 경계 지역에서도 발견돼요.
아, 그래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마주칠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특히 아리조나 남동부 지역이 종 다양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 야외 활동할 때 뱀을 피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까요?
음, 일단 야외에서는 발밑을 잘 살피는 게 기본이고요. 특히 바위나 덤불 같은 데 손 짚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네, 무심코 손을 짚었다가.
그렇죠. 만약에 뱀을 발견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일단 멈추세요. 그리고 최소 십 피트, 그러니까 한 삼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침착하게 돌아서 가시면 됩니다.
삼 미터요. 절대 뭐 직접 잡거나 옮기려고 하면 안 되겠군요.
절대 안 됩니다. 그게 제일 위험해요. 그리고 집 주변 관리도 진짜 중요한데요.
집 주변이요?
네, 뱀이 숨거나 먹이를 찾기 좋은 환경을 아예 없애는 거예요. 마당에 잡목이나 뭐 쓰레기 같은 거 쌓아주지 말고 잔디도 짧게 깎고요.
아, 깔끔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군요.
네, 벽이나 담장에 틈새 있으면 메우고 배수구 같은 데도 잘 관리해야 하고요. 문단속, 특히 차고문 같은 거 잘 닫고 고인물 없애고 수영장 주변도 한 번씩 확인하시고요.
새 모이통도 설치류를 유인할 수 있다고요?
맞아요. 쥐 같은 설치류가 뱀의 먹이가 되니까요. 이것도 생각해야 하고요.
그럼 밤에 다닐 때는 샌들 같은 건 피하고 손전등 꼭 챙기고 야외 조명 설치도 도움이 되겠네요.
네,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아, 그리고 자료 오니까 나프탈렌 그 조명 있잖아요.
네.
그거 뿌려놓으면 뱀 안 온다는 말도 있던데.
그런 냄새만 독하고 뱀 쫓는 효과는 거의 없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아, 그렇군요. 효과 없는 방법이었네요. 그리고 용어 하나, 독사, venomous 하고 유독성, poisonous 하고 다르다고요?
네, 맞아요. 뱀은 물거나 쏘아서 독을 주입하니까 독사, venomous고요. 먹거나 만졌을 때 해로운 건 유독성, poisonous라고 하죠. 버섯 같은 거요. 뱀은 독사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뱀에게 물렸을 때, 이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물렸다면 뭐 증상이 나타나길 기다리면 절대 안 되고요. 즉시 구일일에 신고하거나 가장 가까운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바로요? 증상 없어도요?
네, 바로요.
물린 부위에 반지나 시계 같은 거 하고 있었으면 부어오르기 전에 빼야 하고요.
아, 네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거, 뭐 얼음찜질을 한다거나 지혈대를 묶거나 상처를 칼로 째거나 입으로 독을 빨아내는 거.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가끔 나오잖아요.
네, 그런 민간요법이나 자가치료는 절대로 시도하면 안 됩니다. 효과도 없을 뿐더러 상황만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어요. 무조건 전문가의 처치가 필요합니다.
하긴 실제로 뱀 물림 사고 절반 이상이 사람이 뱀을 잡거나 해치려다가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해요. 그러니까 거리를 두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상책인 거죠.
네. 방울뱀도 사실 일부러 사람을 공격하는 건 아니라고 하죠.
그럼요. 기본적으로 사람을 피하고 싶어 하고 자기가 위협을 느꼈을 때만 방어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독도 사냥을 위해서 아껴 쓰는 편이라 처음에는 그냥 방울 소리로 경고만 하는 경우도 많고요.
아, 경고 차원에서.
네, 근데 조심할 건 죽은 것처럼 보여도 반사적으로 물 수 있으니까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죽은 후에도요? 우와, 조심해야겠네요. 그 방울뱀 꼬리 방울이 허물 벗을 때마다 하나씩 늘어난다는 것도 신기했어요. 그래서 아주 어린 새끼는 방울이 없거나 소리를 잘 못 낸다고 해요.
꼬리를 초당 오십 번 이상 흔들 수도 있다면서요?
네, 엄청나게 빠르죠. 웨스턴 다이아몬드백 같은 경우는 크면 길이 일 점 오 미터, 무게도 거의 칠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고 평균 수명도 이십 년이 넘는다고 해요.
와, 크네요. 천적도 있겠죠?
네, 뭐 맹금류나 코요테 같은 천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리조나 환경에 아주 잘 적응해서 살아가고 있죠. 야구팀 이름 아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도 이 뱀 이름에서 따온 거고요.
아, 맞다. 그 팀 이름이 그래서 다이아몬드 백스군요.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아리조나 뱀들 정말 종류도 다양하고 알면 알수록 흥미로운 구석도 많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역시 이 녀석들에 대해 정확히 알고 또 집 주변 관리 잘하고 야외 활동할 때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불필요한 만남 자체를 줄이는 거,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뱀의 공간을 존중하고 거리를 두는 것. 그게 결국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길이죠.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아까 그 에모리 대학 연구 이야기 잠깐 했었잖아요.
네, 기온 상승과 뱀 물림 확률 증가요?
네, 기온이 일 도 오를 때마다 뱀과 마주치거나 물릴 확률이 육 퍼센트씩 높아진다면 앞으로 계속될 이 기후변화라는 게 아리조나에서 사람과 뱀의 관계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음, 심각하게 고민해 볼 문제죠. 우리 인간에게도 그리고 뱀에게도 어떤 새로운 적응 방식이 필요하게 될지.
그렇죠. 어떤 도전과 적응이 필요할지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